자, 선생님 블러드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요거 풀방입니다. 이 대 이고 지금 팔 인 풀방. 저는 아기 영어 선생님. <laughs> 아기. 나 여-, 아직 아기라 영어 잘 못해. <laughs> 아기 영어 잘 못해. 보자. 아기 수학 선생님, 아기 국어 선생님. 선생님을 지키는 방어막. 어우. 한번 사와볼까? 가자. 이것도 쌉 고전 블러드거든? 옛날 맵 특징 알지? 빨강 파랑이 항상 좋은 거. 일단 한번 맞아보자. 얼마나 빨파가 좋은 블러드인지 일단 한번 맞아보자. 옵저버 뿌리고 이백 킬, 오백 킬, 칠백오십, 천 킬 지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량으로 밀어, 물량으로 밀어. 이 대 이 대 이 팀전입니다. 아, 사위선, 사위선생님 옵저버 좀 퍼뜨려주고 전면 밝혀줘. 야, 체육쌤. 어우, 체육쌤 센데? <laughs> 응애. 무용선생님, 국어선생님, 수학선생님. 야, 잠깐만, 저거, 야, 노랑 먹어, 노랑 먹어야 돼. 도덕선생님. 야, 왜 이렇게 안 죽냐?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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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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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밥이다. 노랑 먹고 커야 되는데? 제발. 야, 이 맵은 배속 넣으면 물량 터지겠다. 배속 안 넣길 잘했다. 야, 벌써야? 어우, 씨, 국어쌤. 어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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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렉, 제발. 아직 렉 걸릴 정도의 물량은 아닌데. 야, 못 나가는데? 아, 얘들 뭐 특공대야? 사십. 아, 얘들 특공대냐? 일단 빨강이 개사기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끝까지. 옛날 맵 블러드는 뭐 어쩔 수 없이 밸런스 안 맞는 거니까 그럴 줄 알고 일부러 빨강 파랑 자리 안 한 거기도 하고. 아니, 야, 이거 뚫고 나가질 못하는데? 아, 나 물량 개 많은데. 아!
그래도 골리앗이니까. 야, 이거, 이거 병력 쓰고 싶은데 길이 막혀가지고. 국어, 수학. 이거 사회쌤도 안 좋아 보이는데? 야, 밀린다. 야, 말 그대로 힘으로 밀리는데? 아니, 개, <laughs> 개 밀리는데? 야, 무용쌤 꿀 빠는 거 봐봐. 무용쌤 사이 껴가지고 꿀 빠네. 야, 뭐야? 야, 애들 둘이 싸우는데? <laughs> 미친놈들이다. 지들끼리 싸우는데? 야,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그럼 빨강, 파랑 둘 중에 하나는 없어지니까 하나만 조지면 되겠다. 아, 야. 야. 야, 청년국어쌤 이거 잡을 수 있냐? 짐레이너 이천오백, 칠백, 스팀. 설마 스팀팩 있나요? 나 아직도 이백 킬이 아니냐, 이거? 아니, 왜 이렇게 킬 먹기가 이렇게 힘들지? 야, 야, 뭐, 과학쌤, 씨. 아니, 과학쌤 이거는 하라고 준 거냐? 와, 씨, 과학쌤 눈물 나. 어, 잠깐만. 육백삼. 오! 좋아. 좋아, 가자. <laughs> 얘, 벌써 다 밀렸는데? 이거 잘 못 봤는데 이게, 어! 파랑이 먼저 배신을 한 건가? 야, 저 고스트 데미지 받냐? 엑스씨비는 뭐야? 야, 쟤 벌써 진화 끝나겠다. 아, 근데 체육쌤이 생각보다 개잘 컸네. 야, 같은 고스트인데 육천에 천칠백, 사천오백에. 와, 씨. 야, 도둑쌤도 이거 지옥이네? 아니, 아, 잠깐만. <laughs> 야, 도둑, 도둑쌤을 내가 먹고, <laughs> 도둑쌤을 내가 먹고 커야 되는데. 아, 야, 빨강한테 맞아보기도 전에 흰색한테 후드려 맞고 끝나네, 이거, 씨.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야, 배틀. 그나마 히페는 아니고. 아! 야, 체육쌤 이거 뭐냐, 이거? 야, 마지막 진화인데 아비터 준다고? 아니, 아비터, 이런, 그럼 빨강 못 이기잖아.
아, 근데 그, 그, 그건 그렇다 치고 빨리 오백, 오백 킬, 오백 킬은 해야 돼. 오백 킬. 천 킬만 하게 해줘 제발. 야, 배틀 이거 무자비한 거 봐. <laughs> 그냥 밀릴 것 같은데 어택 당해도? pylon 점사 이런 거 안 해도? <laughs> 아니, 국어쌤 존나 세. 야, 잠깐만, 그 와중에 <laughs> 와, 그 와중에 과학쌤 하필 빨강 밑자리라서 이거 나가지도 못하네. 좀 약한 애들끼리 싸워가지고 맞지? 아니, 먹이, 먹이 받아먹고 가야 되는데. 어, 갔는데? 아니, 국어쌤 진정해야 되는데? 나머지 애들 좀 서로 약한 애들끼리 싸우고 커야 되는데? 와, 잠깐만. 이 친구 육 킬만 하면은 진한데. 나 몇 킬 해야 돼? 아직 한참 남았네? <laughs> 이거, <laughs> 이거 잠깐만, 수학선생님 캐논을 빨강이 밀어버려가지고 조졌네, 이거. 오, 오씨, zealot. Zealot 개쎄. 비윤리적으로 간다. 어우. 아, 오백 킬. 제발, 좀만. 좀만, 제발. 하필 체력이 육백이야. 쉴드 덩어리야. <laughs> 무용제드기. 제발 오백 킬만 하자, 제발. 아니다. 천 킬은 보자, 솔직히. 천 킬 진화는 보고 가자. 갈 때는 가더라도. 야, 이거 배틀 봐봐. 배틀 봐봐. 이거 봐봐, 씨. 아, 먹이 주는 거지. 오우. 파랑은 아니, 수학 수학쌤은 별거 없나 보네? 아, 나 이거 맞냐, 이거? 아니, 이거 무슨 <laughs> 아니, 씨. 아니, 에스씨비보다 probe가 낫긴 한데 이게 무슨. 아, 개발리네, 파벳한테. 아, 비웃었더니만 못 이기네.
오우씨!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동료가 한 명 있으니까 든든하긴 하네. 확실히 같이 비비면서 밀고 가네. 칠백오십, 칠백오십. 야 잠만. 어어 과학쌤. 어 과학쌤. 아 과학쌤 좀 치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사회. 약한 애들끼리 싸워서 서로 킬 먹고 먹어야 돼. <laughs> 아니 이거 씨. 아! 일단 얘는 그냥 맞지? 마음 먹고 배틀 모으면 질 수가 없겠네. 그냥 순회 공연 혼자 다 돌겠. 어 잠깐만. 십 킬 십 킬. 어 가자. 아 고스트 고스트? 카운터. 야 저, 뮤탈. 사회스 뮤탈이네. 나 지금 빨강이 양쪽으로 먹이 야무지게 주네. 여기 죽은 친구만 불쌍하네. 야 쌤 누가 죽었는지 기억도 안 난다. 씨. 누가 죽은 선생님이지? 아, 아, 아. 아, 맞다. 체육쌤.
How can I be of service?
가자, 가자. 맛집은 여기뿐이다.
I'll take care of it.
맛집은 여기뿐이야. 맛집은 여기뿐이야. 여기가 맛집이야.
How can I be of service? I'll take care of it.
쌤 놀러왔어. 천킬 먹방 좀 찍을게. 야, 근데 이거 천킬 찍은 애들 이제 공중 야무지게 모으는 거 봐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laughs> 야, 밀어, 밀어, 고스트 밀어.
You got it.
아, 됐다. 잠깐만, 팔천, 육천, 구천팔백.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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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야, 뭐 무서워라, 씨. 일단 천 킬을 완성했네. 근데 뮤탈 쌓이면은 배틀한테 비빌 수 있나? 야, 그래도 나는 아비터 이런 건 아니네. 오, 미친, <laughs> 북어쌤. 구천팔백, 육천. 같은, 같은 어른인데 왜, 같은 어른인데, 같은 어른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와, 야, 잠깐만, 저기, 저기, 정상대전, 정상대전. 정상대전 하는 동안에 힘을 키우자.
How can I be of service?
야, 여기 장난 아닌데?
How can I be of service?
아, 잠깐만, 이거 연두랑 싸우면 안 되는데? 연두랑 싸우면 안 되는데? 일단 하나 보내야, 하나 보내야 돼. 아, 이거 내 생각은 연두 빨강 싸우는 아, 동안에 내가 빈집에서 털렸는데 택도 없네. 동선이 너무 극혐이네. 아, 먹이 줘야 되나? 어우, 젊은 무용쌤. 야, 여기 스카웃이네. 야, 구구구구 구구구구 뭐야. 자, 이 천킬은 보자. 도둑쌤 킬 좀 줘야겠네. <laughs> 무용해지네. 수학쌤 왜 이렇게 안 좋냐? 아, 이거 빨리 천킬 해가지고 공중 봐야 되는데. 육천, 팔천삼백. 배터리, 쌓이면은 배터리 제일 좋지? 사회쌤이 더 나올라나?
와, 씨. 야, 진짜 불도저네. 오, 여기 정상, 정상대전. 야, 밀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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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심한 사이에? 와, 방심한 사이에 밀었다. 오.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 이거 먹이, 먹이 줄 상황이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거 만 사천이야? 이거 그냥, 야, 잠 먹이, 아, 잠깐만, 이거 애매한데? 이미 늦었는데? 아, 이미 늦어가지고 졌는데? 물량 감당 못할 것 같은데? <laughs> 같은 뮤탈인데, 맞아. 심지어 체력도 차이 나잖아. 아이씨. 야, 이거, 그래도, 이거 누구냐? 도둑쌤 천 킬은 보고 가자, 갈 때. 천 킬만 주고 가자, 갈 땐 가더라도. 천 킬만 주고 가자, 씨. 그래도 진화가 뭔진 봐야지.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너무 맞지? 빨강이 너무, 너무 착해가지고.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직 천 킬 아니야? <laughs> 씨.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먹냐고. 야, 여기 뮤탈. 순회공연, 순회공연 다니면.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이런 맵 특징. 빠르게 공중 띄워서 조넷 모아서 순회공연 다니면 끝나는 건데, 이거 점사도 안 되잖아, 맞지? 이미 물량이 너무 많아서. <laughs> 볼까 맞으니. 잠깐만, 잠깐만. 일단, 일단 이기지는 못하니까 공중 본 다음에 가자. 와, 씨. 어, 사회쌤, 씨. 아니, 언제 끝나, <laughs> 씨. 아, 씨. 뭐, 줘도 줘도 끝이 없네. 밑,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냐, 이거? 아, 천킬, 씨. 아비터 아니야? 아, 놀래라, 씨. 뭘까, 뭘까, 뭘까? 아. 졌네? <laughs> 아이씨. 아.
야, 커세 아니면 발키리 나오기를 간절히 바랬는데, 아, 레이스 나오네? 야, 이거, 이거 그러면 결국에는 국어랑 사회, 국어랑 사회쌤 싸움이네, 맞지? 그 국어가 이제 사기니까 빨리 천킬 먹어서 그냥 바로 끝냈어야 되는 거네. 봐주다가 골로 가버렸네. 또, 또. 오, 씨. 미친. 어우, 야, 뭐냐, 이거. 불도저야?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들어와, 들어와. 장렬히 전사하자. 들어와봐, 어디 한번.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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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들어와봐, 씨. 아, 씨. 어우. 아니, 같은 뮤탈인데 이거 좀 스펙 차이 나니까 좀 슬프네, 뭔가. 쿠션. 내가 공격은 차마 절대 못 가겠고. 부대 지정하는 건가? 아, 또 캔나는 또, 캔낫은 또 오지게 떠요. 인정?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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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온다! <laughs> 아, 씨, 쿠션 미쳤네. 오케이, 지지.